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황세준 관장입니다.
장호재 관장입니다.
자, 장관님, 저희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시죠.
드디어 그날이 왔네요.
네네네. 저희가 이제 3만 명이 돼서 감사 인사를 이제 드리려고 저희가 일과를 마치고 마이크를 이렇게 좀 켜게 됐습니다.
네. 네네네.
근데 정 관장님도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근데 이 황 관장님이 3만 명이라니까 제가 약간 작아진 기분이어가지고요.
아니요. 아니, 다 비슷한 거죠.
<laughs> 네.
예, 이게 자랑을 또 딱 자신 있게 또 해주셔야죠, 또.
저도 이번에 어떻게 우연치 않게 황 관장님 채널이 3만 명이 됐는데 저도 마침 3천 명이 돼가지고
네. 네. 아, 3,000명. 3,000명 쉽지 않아요.
10% 이긴 한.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감사한 마음을 전하려고 저희가 1월 19일 일요일 날요, 저녁 6시부터 또 생방송 스트리밍을 이제 하면서 약소하지만 작은 선물들을 사실 저희가 좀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날은 스트리밍을 6시부터 시작해서요. 크게 1부, 2부, 3부로 대략 한 40분 정도 한 부에 가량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될 텐데요.
네.
그날 또 다양한 게스트분들이 오시니까요. 다 같이 오셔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좋은 시간 보내시고 자리를 빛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장원장님 말씀처럼 초특급 게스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의미가 있는 게스트 분들을 준비했으니까요.
네.
그 1월 19일 일요일 저녁 6시에 저희가 또 생방송 스트리밍 1, 2, 3부로 나눠서 이렇게 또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네네네.
시청자분들이 또 많이 참여해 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또 감사 인사 겸 축하하는 자리이니만큼 많이 오셔서 같이 좀 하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네.
시청자분 그러면은 1월 19일에 <laughs> 만나요.
19일.
<laughs>
이런 거 원래 안 하시는데. <laughs>